안녕하세요, 삐삐입니다. 오늘은 미니어쳐 애호박 토핑을 만들 건데 출처는 없고요. 제가 토핑을 보니까 이거 좀 쉽겠다 싶어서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준비물은 비닐 준비하시고요. 종이도 되고 어, 비닐도 됩니다. 그리고 물감 permanent yellow dip 준비하시고 초록색 물감이나 녹색 물감 준비하시고 붓 준비하시고 천점 소량 준비하시면 돼요. 네, 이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먼저 첫 번째는 어, 천점에다가 permanent yellow dip을 발라주세요. 채색은 아니고 이렇게 해주시고요. 네, 이렇게 하셨으면 비닐에다가 초록색깔 물감을 짜줍니다. 그리고 나서 이거를 노란 색깔 점토를 이렇게 밀어주세요. 네, 이렇게 밀어줬고요. 이렇게 자기가 자르, 잘랐을 때 크기가 적당한 크기 정도 하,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고요. 일단 이거 여기다가 원래 마르면 하는 건데 저는 동영상을 찍고 있기 때문에 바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칠해주세요. 물은 필요 없습니다. 근데 초록색 물감이 좀 많이 필요하긴 필요해요. 이렇게 해주시고요. 네, 이렇게 채색을 해주셨으면 여기 잡는 부분도 있어야지 손에 안 묻고요. 이렇게 채색을 꼼꼼하게 해주세요. 여기 옆부분에는 안 하셔도 돼요. 이런데 그런 데는 나중에 자르면 버리게 되니까 안 하셔도 되고요. 이렇게 채색을 다 해줬어요. 이렇게 다 해주고 마르면, 마르고 자르시면 애호박 토핑이 나옵니다. 네, 이상으로 애호박, 미니어쳐 애호박 토핑이었습니다. 바이.